서울과 경기도 등 전국의 지자체들이 미세먼지가 심한 날 노후 경유차 전면 운행 금지에 나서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전국 최악의 초미세먼지로 몸살을 앓고 있는 부산은 여전히 검토 중입니다. 이만흥 기자가 보도합니다.
서울시는 지난 1월부터 고농도 미세먼지 비상 저감 조치 시 노후 경유차 등 배출가스 5등급 차량의 시내 진입을 금지했습니다. 경기도도 다음 달부터 배출가스 5등급 차량에 대한 운행 제한 조치를 시행합니다. 그럼 부산은 어떨까? 현재 부산에 등록된 전체 차량 137만 대 중에서 미세먼지 배출 단속 대상인 5등급 차량은 13만 9천여 대. 이 가운데 경유차가 13만 7천여 대로 대부분을 차지합니다. 전체 차량의 10% 이상이 단속 대상인데 부산시는 이 가운데 영업용 차량을 단속에서 제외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. 자가용보다는 영업용 차량의 미세먼지 배출이 심각한데도 크게 신경 쓰지 않는 분위기. 육상보다 항만 미세먼지가 문제라는 겁니다.
차에 대한 게 아니고 우리는 항만에 대한 건데, 그리고 미세먼지 부분도 그렇게 자주 나는 것 비상저감 조치가.
그렇다면 항만은 대책이 있을까? 항만 당국은 선박에서 발생하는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해 육상 전력 공급 설비, 이른바 AMP를 올 연말까지 부산항 4개 선석에 설치할 계획입니다. 부산항의 전체 선석은 56개. 이런 속도라면 부산항 전체에 AMP를 설치하는 데 10년이 넘게 걸린다는 계산이 나옵니다. 게다가 육상 전력 공급 설비가 완료돼도 입항하는 선박이 공급받을 수 있는 설비를 갖추지 않으면 무용지물입니다.
과거에 이제 만들어진 배들을 개조를 해 나가야 되고, 그 개조 비용도 또 선주 입장에서는 지원이 없는 한 잘 안 할 것이고.
시민들에게 중요한 것은 육상 미세먼지냐 항만 미세먼지냐를 따지기보다 하루빨리 깨끗한 공기를 마실 수 있는 실질적 대책입니다. 같은 한반도 내에서도 지역에 따라서 편차가 큰 것이 미세먼지의 특징입니다. 해당 지자체에서 책임을 지고 미세먼지를 관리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. MBC 뉴스 이만흥입니다.